네, 브링님, 제가 꿀팁을 한 개 알려드릴게요. 그럼 문 안 들었네. 일단 첫 번째 꿀팁은 집 근처에 이렇게 횟불을 설치하는 것입니다. 횃불을 설치하면 최소한 스켈레톤이나 좀비 이런 애들이 많이 안 나옵니다. 나오긴 하는데 좀 적게 나와요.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은 이렇게 땅을 파서 깊숙이 들어가는 겁니다. 깊숙이 들어가면 계속 들어가다 보면 곧 다이아몬드가 나오고 그 다이아몬드들은 한 번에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게 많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 최대한 동굴에 들어가지 말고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깊숙이 계속 들어가다 보면 너는 이렇게 계속 파면 동굴이 나올 때도 있어요. 동굴에 들어가면 또 이렇게 캘 수 있고요. 모든 광석들이 대부분 다 그렇듯이 운이 안 좋은 거, 운이 안 좋지 않은 이상 대부분 광석들은 모여 있습니다. 최소 2개에서 3개입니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무조건 필요한 광석은 <coughs> 횃불을 만들 수 있는 석탄, 그리고 철 그리고 다이아몬드 정도입니다. 광석에서는 금은 안 만들어도 됩니다. 왜냐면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이게 금이 이게 금은 많이 할 수는 있는데 그 철은 아시다시피 다이아몬드를 이게 할 때 캘 때 필요하고 다이아몬드는 방어구나 캘 때 좀 빨리 캐지기 때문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꿀팁이었습니다.